안녕하세요, 영욱입니다. 여러분, 아쉽게도 오늘 헬로키티하고 이제 아쉽게 떠나는 날입니다. 울지 마시고요. 모근이냐? 아주 삭제해야지. 나는 카이님이 좋아. 카이님 맞아. 여러분, 오늘 소개해줄 친구는 카이라는 입니다. 그냥 친한, 아니, 이게 있는데요. 아, 자꾸 이게 나와. 여러분, 그리고 저 브루스, 브롤스타즈 있잖아요. 오늘 수요일이죠? 내일은 크래프트 워리어즈 할 거고요. 금요일에 다 같이 이거 브롤스타즈 같이 해보도록 할, 할 거예요. 그리고 저 이제 스모크 찍을 겁니다. 와이파이 왜 필요 찍고요. 요정맛 쿠키가 뭐 새로 나왔나봐요. 왜 요정맛 쿠키 저런 게 나오죠? 진짜 이상하네. 칠 레벨, 팔 레벨. 아, 음, 백만 쓸게요. 됐습니다. 팔 레벨. 끝레벨이 십이 레벨이에요. 아, 오늘은, 오늘 뭐, 뭐 하려고 했죠?
장맛 쿠키 훈련소 같이 했고요. 오늘 닌자맛 쿠키 훈련소 가볼게요. 내일은 크래프트 워리어즈고 오늘 닌자맛 쿠키. 다음 주 수요일에 홍보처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닌자맛 쿠키 훈련소! 업그레이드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왜. 제가 업그레이드 안 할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레벨 남았어요, 이거는. 그래야지 만렙이에요. 아, 진짜. 다시 할게요. 아, 닌자 쿠키 진짜 어렵더라고요. 닌자 쿠키는 확실히 어려워요. 저는 처음에. 닌자 쿠키도 확실히 저는 어렵거든요. 확실히 브론즈 삼 등 가기가, 가기가 어려워요. 창문 안 먹어도 됩니다. 아, 뭐, 아니, 왜 점프가 안 돼? 진짜 약하다. 야, 브론즈 삼 등급 못 갈 것 같은데. 아. 삼, 이, 일, 스타트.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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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약간 적응이 돼요. 와우, 판타스틱.
아, 아, 어떡하지? 저거 못 갈 것 같아. 갑니다. 천이백만 원 진짜 약하다. 희귀라서 그래요. 사람들은 거의 이거 스킨 끼우면 거의 잘 쓰더라고요. 거의 잘 써요. 이렇게 남겨놔야지. 아! 억지 부렸네? 망했네. 아, 어렵다니까, 이게. 이거 언제 닌자쿠키 찍어, 찍었었는데, 그냥, 아, 닌자쿠키 잘 가야 되네. 오케이. 약간 적응이 됐네요. 어이. 밥. 사, 삼, 이, 일, 딱. 아까비. 아, 파도상, 그거, 그거 아쉽다. 능력. 아! 아. 헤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사천사백만 점.
오케이. 벌써 구천만 점. 아. 아, 진짜 저거 먹어야 된다. 아. 여러분, 너무 아쉬워. 거의 다가오는데. 영욱이는 어쩔 수 없이 못 갔다고 한다. 아니야. 십 분이 넘었네요. 다음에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성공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하, 여러분 힘이 나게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영욱이 바이.